최근 확장 공사가 한창인 강릉 도심의 한 도로공사 현장에서 상수도관과 인터넷망이 파열돼 인근 주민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재발 방지를 위해서 앞으로 꼼꼼하게 작업을 한다는 계획이지만 공사 차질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강규엽 기자입니다.
동계올림픽 도로공사 현장 인근의 한 식당입니다. 오전부터 갑자기 수돗물이 나오지 않아 점심 손님 맞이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긴급 식수 지원을 받고서야 식당을 운영할 수 있었지만 한동안 불편은 계속됐습니다.
물이 갑자기 이렇게 안 나와서 뭐 배추도 씻어야 되겠고 설거지도 해야겠고 지금 손님도 지금 휴가철이라 한참 많이 들어올 때거든요.
도로공사를 위해 땅을 파던 중 직경 이백 밀리미터 상수도관과 인터넷망 등을 잘못 건드린 겁니다. 상수도관 등이 파열되면서 공사장 인근 삼십여 가구가 다섯 시간 정도 불편을 겪었습니다. 조사 결과 실제 상수도관 위치와 관련 도면상 매설 위치가 달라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도면에 정확하게 있다 이렇게 표현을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우리가 그 작업을 하다 보면 우리는 이격거리 충분히 두고 작업을 했는데도 이번 같이 이런 경우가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강릉시는 현장 인근 지역까지 모두 확인하며 공사를 진행하는 방식으로 비슷한 사고를 줄여나갈 방침입니다. 하지만 정확한 도면 없이 공사가 진행되는 만큼 올해 연말까지로 예정된 공기를 맞추는 건 사실상 어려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규엽입니다.